그러므로 성경이 이르신 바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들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디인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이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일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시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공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저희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눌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존전 앞에 주님을 예배하며 경배하기 위해 나온 주의 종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주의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영으로 만나 주시옵시고 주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그 각 심령 가운데 하늘의 만나로 먹여주시는 이 시간 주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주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향기로운 제물과 제사로 드려지는 예배 되어지도록 주님 이 시간 하늘과 이 땅의 교통이 있는 시간 되어지도록 주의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부탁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은 히브리서 3장 7절에서 4장 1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읽으시면서 느끼셨겠지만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가 안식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본문에 안식 혹은 안식하다라는 단어가 총 13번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울이 지금 히브리서의 저자를 우리가 바울이라고 생각하면 학자들 중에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가 흔히 바울이라고 생각하니까요. 바울이 이 히브리 3, 4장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바가 이제 안식이라는 걸 우리가 쉽게 읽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히브리인들에게 지금 이 이야기를 안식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구약 시대에 있었던 이야기를 이제 한 가지를 꺼내서 그 이야기를 가지고 이 안식의 이야기를 쭉 풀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구약 시대의 이야기가 뭐냐면 광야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서 그 헤맸던 40년을 헤맸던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근데 바울이 특히 왜 그들이 40년의 광야를 헤맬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배경이 되는 사건이 뭐냐면 민수기 14장에 있었던 가데스 바네아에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해서 거기서 이스라엘 땅을 정탐할 정탐꾼들을 보내죠. 이 정탐꾼들이 들어와서 보고를 하는데 우린 거기 못 들어간다. 거기 이미 거인족 아낙 자손들이 다 차지를 하고 있더라. 그 사람들에 비하면 우린 메뚜기라서 우린 절대 거기 못 들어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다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서 다 죽게 됐다고 울고불고 난리가 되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미혹이 되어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나에게 반역했으니, 그리고 너희가 나를 시험했으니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광야 40년을 헤매야 했냐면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건 이들에게 안식에 들어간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애굽에서의 고난과 고통, 그리고 광야, 이제 막 거기에 나와서 광야에서의 결핍의 시간을 지나서 마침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안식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이 사람들이 안식할 수 있도록 가나안에 들어가질 못했는데 왜 들어가지 못했느냐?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들어가지를 결국 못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건 저들이 안식 가운데 왜 들어가지 못했냐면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못 들어갔는데, 지금 너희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그 안식에 너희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생겼다. 그러니 너희들이 저들처럼 하나님께 반역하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미혹에 빠져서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리에 서지 말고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어서 너희가 확신했던 것을 굳건히 붙드는 믿음을 가져서 안식 가운데 들어가라 라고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곰곰이 이스라엘 백성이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안식에 왜 들어가지 못했는가 이유를 살펴보면 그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했던 이야기들이 실상은 지극히 타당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 백성은 겨우 애굽에서 노예로 400여 년을 살던 민간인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정탐꾼들이 가서 보니까 아낙자손이라는 거인족의 사람들이 이미 자리를 차지하고 살고 있었고, 그리고 그들은 용맹한 군사로 보였습니다. 그러면 400년간을 노예로 살았던 이 민간인이 엄청난 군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인족을 상대해서 싸워서 이길 확률이 인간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 없죠. 당연한 겁니다. 그 보고는 인간적인 시각에서는, 인간적인 시각에서 상황을 봤을 때는 현실적인 상황 판단을 하는 인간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상황 판단 하에서는 이 정탐꾼들의 얘기가 100번 옳은 얘기고, 오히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거기를 우리가 점령할 수 있다라고 보고하는 여호수아 갈렙의 얘기가 터무니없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믿지를 못해서 가나안 땅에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이 사람들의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원하셨던 믿음, 이 사람들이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현실을 뛰어넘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겁니다. 상황을 보면 들어갈 수 없지만 현실을 보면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것이 맞는 것이 온전한 세상적이고 인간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지만 그 모든 현실적인 판단을 뛰어넘는, 인간의 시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가질 수 있냐? 왜냐하면 현실이 그렇지 않잖아요. 현실이 뛰어넘을 수 없는 현실이 눈앞에 있는데요. 어떻게 그 믿음을 가질 수 있냐? 근데 그 믿음의 근거가 뭐냐면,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근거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희에게 그 가나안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그의 후손 이삭에게, 그의 후손 야곱에게 주셔서 계속해서 확증해 주시고 그 땅을 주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잖아요. 그죠? 그 약속이 믿음의 근거가 되는 겁니다. 현실을 보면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믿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인데, 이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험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고, 야곱도 수많은 인생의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겠으나, 이들은 자기들이 그 하나님께서 자기 조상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그 세대의 체험적 신앙과 믿음이 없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했고 결국 안식 가운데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근데 안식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참된 기쁨과 평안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은 어떻게 누리게 되느냐? 믿으면 그 즉시로 우리가 안식에 들어가게 되죠. 예수님을 믿으면 안식 가운데 즉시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럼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안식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항상 우리가 믿음 가운데 충만하지 못한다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돌아다 보면 우리의 인생에 어떤 때는 정말 믿음이 충만했었던 때가 있었죠. 하나님을 막 헌신할 때, 하나님께 정말 헌신하고 내 인생을 다 드릴 수 있을 것만 같고, 그래서 내 인생을 헌신하고 드리며 기쁨이 충만했었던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때 보면 내 인생의 삶의 정황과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고 불안에 시달리게 되고 하나님을 확실하게 확신 가운데 예전처럼 그렇게 믿지 못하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상황에 어떤 분들은 교회를 옮기게 되면 예전에 있었던 교회에서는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뭐 잘했는데 교회를 옮기고 나니까 새 교회에선 적응을 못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못하게 되어지는 경우들이 있기도 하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단기 선교 같은 거를 가게 되면 거기서는 그렇게 믿음으로 열심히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요. 뭐 제가 있었던 아프리카 같은 데 단기 선교를 오게 되면은 환경이 얼마나 열악해요. 그죠? 거기서 지방 같은 데 가게 되면은 먹을 것도 없고 전기도 없고 잠은 텐트에서 자야 되고 그렇게 열악하고 씻을 물도 없어가지고 한 사람당 1인당 한 컵씩 줘서 그거 가지고 양치해야 되고 그런 환경에 있는데도 사람들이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가운데서 있단 말이에요. 왜 그 상황 가운데서도 기쁨과 안식을 누리느냐? 믿음이 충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충만하고 그 시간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역사하실 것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그 사람이 환경이 그래도 안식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 한국에 딱 돌아오면은 다시 우리의 일상의 삶에 한국에서 있는 모든 문제들이 다시 불거지고 모든 취직의 문제, 청년들 가지고 저희 청년 때 같은 청년들 같은 취직의 문제, 결혼의 문제, 뭐 교회 안에서의 관계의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들 우리에게 힘들게 하고 그 힘든 것들 때문에 의해서 마음이 불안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그런 상태 가운데 있고 안식 가운데 우리가 거하지 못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상태에 있을 때 우리가는 어떻게 안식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제 그게 저의 큰, 이제 오랫동안의 큰 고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항상 믿음 가운데 충만할 수 없으니까요. 그죠? 근데 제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안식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예전에 20대 때 그 정말 아프리카에 가서도 정말 하나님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을 때 있겠다라고 했을 때 그때의 그 충만함의 때가 막 그립단 말이죠. 지금도 그렇게 항상 충만하고 싶은데 그렇지 못한데 어떻게 하면 그때의 믿음의 충만함으로 그때의 안식과 기쁨과 평안 가운데 들어갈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게 됐는데 제가 곰곰이 이 문제를 가지고 오랫동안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곰곰이 고민을 해보니까 분명히 그때는 믿음으로 안식에 들어갔고 지금은 어떤 많은 세상적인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 문제들로 인해서 안식 가운데 들어가지 못하니까 믿음으로 안식에 들어갔던 것들이 그리운 거란 말이죠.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내가 그때 안식했던 시간들이 그립고 그때 내가 안식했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뭐냐면 그때 내 믿음이 좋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잘했기 때문에. 내가 믿음 생활 잘했기 때문에 그때는 안식했는데 지금은 내가 믿음 생활 못하기 때문에 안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기준이 내가 안식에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못하느냐의 기준이 나 자신인 거예요. 내가 잘하면 안식에 들어가고 내가 잘하지 못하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실상은 나는 믿음 때문에, 그때는 믿음이 좋아서 믿음 때문에 안식에 들어갔다고 했는데 실상 그 한꺼풀을 벗겨보면 믿음이 좋아서 들어갔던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좋은 나 자신을 의지해서 그때 안식에 들어갔던 거죠. 나 자신을 의지했으니까 지금 믿음이 안 좋은 나를 보니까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상 안식에 들어가는 정작 중요한 기준은 무엇이 되냐면 내가 믿음이 좋을 때나 믿음이 좋지 않을 때나 어느 교회에서 신앙생활 잘했을 때나 새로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못할 때나 내가 선교지에 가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을 때나 지금 그러지 못할 때나 그걸 잘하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그걸 잘하는 내가 기준이 아니라 이때나 저때나 예수님이 잘하신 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이 나의 의가 되신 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잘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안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안식에 들어가게 되면 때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잘못해서 내가 죄를 지을 때가 있죠. 그죠? 내가 죄를 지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게 되잖아요. 그때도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죠. 왜? 내가 기준이 아니니까요. 나를 의롭다고 칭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니까요. 그 예수님께서 나의 의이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오늘 또다시 죄인으로 발견되어졌으나 그 죄인인 내가 기준이 아니라 오직 나를 의롭다고 하신 그 예수님이 나의 의이신 줄 믿습니다라는 그 고백만 있으면, 그 믿음만 있으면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오늘 히브리서 수신인들의 상황이 안식에 들어가고 있지 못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바울이 이 편지를 썼을 때가 60년대 중반쯤, 서기 60년대 중반쯤이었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면 네로 황제가 통치를 하면서 아마도 이들이 네로가 이제 그 화재 때문에 크리스찬들에게 죄를 덮어씌우면서 크리스찬들이 막 국가의 박해를 받기 시작한 때였었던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왜 안식에 못 들어가냐면 인생의 위기가 닥쳤어요. 예수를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위기가 닥쳤습니다. 근데 그 위기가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차원의 위기보다 훨씬 크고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로마 군인이 데리고 와서 오늘날로 치면 국정원 안기부에서 데리고 와서 예수 믿는다고 잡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네. 예수 믿는다고 로마 군인들이 와서 잡아가서 감옥에 가두고 있고 누가 예수 믿는 사람인지를 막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게 지금 그렇게 해서 잡혀간 사람들이 여기저기 자꾸 생겨나기 시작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저 사람들이 풀려날 수 있을지 아니면 계속 감옥에 있게 될지, 그리고 이제 재산도 다 잃고 감옥 가운데 들어가 있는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믿음이 흔들리죠. 왜냐하면 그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방법이 없으니까요. 그죠? 내 힘으로는 이 위기를 마치 가나안을 정탐했던 정탐꾼들이 아낙 자손을 보았었던 것처럼 내 힘으로는 이 로마 제국을 대적해서 우리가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안식에 들어갈 방법이 없는 거죠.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신이 택할 수 있는 안식의 방법이 배교죠. 나 예수님 안 믿어요. 예수님 안 믿는다고 얘기하면, 나 예수 믿는 사람 아니에요. 예수 안 믿는다고 얘기하면 그 모든 핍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으니까요. 그 사람들이 그 믿음 가운데서 흔들려서 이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의 안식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 핍박에서 벗어난 것이 안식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니까요. 근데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너희들이 예수님을 믿다가 지금 미혹되어서 흔들리고 있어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데, 너희들이 안식에 들어가는 것은 너희들이 믿었던 그 예수님을 확고히 붙들고 그 믿음을 굳건히 하는 것이다. 그것이 너희들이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확고히 붙들고 확고히 믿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 사람들은 지금 감옥에 들어갈지도 모르거든요.
그러면 바울의 이야기는 뭐냐면 감옥의 보편적인 우리의 생각은 뭐냐면 상황이 바뀌면 우리가 안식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죠? 핍박을 면하게 되면 우리가 안식할 수 있고 핍박을 안 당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그런 상황이 되면 기도하게 되잖아요. 그죠? 우리 이런 일, 상황과 어려움 가운데 핍박을 안 당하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니까 핍박을 안 당하면 우리는 안식할 수 있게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상황이 바뀌어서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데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그렇게 상황에 바뀌어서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어떻든 예수님을 믿어서 안식에 들어가는 거야. 너희들이 믿는 예수님을 굳건히 붙들을 때 그때 진정한 안식에 들어가는 거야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굳건히 믿으면 이 사람들은 핍박을 피하게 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처럼 붙잡혀 가게 될지 몰라요. 그러나 진정한 안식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히 붙드는 그 믿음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거야 라고 바울이 오늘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분이 교회에서 아주 훌륭하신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저 사람 장로감이다 얘기하는 그런 집사님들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많은 일들에 이렇게 막 헌신하시고 교회에서 모든 일들에 앞서서 헌신하시고 신앙도 좋으시고 모든 일에 열심히 하시고 인품도 좋으시고 교회 선교 이런 데도 열심히 하시고 뭐 사업하시면서 재정도 교회에서 열심히 다 힘에 부치도록 헌신하시고 이런 분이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러니까 교회 모든 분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 분이었어요. 어느 누가 보기에도 흠이 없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어느 날 바람이 나셨어요. 그래서 그 다른 여성분과 그 불륜의 관계를 갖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날 믿음 신앙이 있으시니까 이제 어느 날 이제 정신을 차리신 거죠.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자기가 엄청난 이제 죄인인 거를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그죠? 이게 얼마나 큰 죄예요. 그죠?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러니까 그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이분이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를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교회에서 늘 칭찬받고 훌륭하다고 하고 교회에서 막 장로감이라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알고 봤더니 나는 정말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죄인이야 라는 걸 어느 날 발견하게 됐어요. 얼마나 괴롭고 힘들겠어요. 그냥 안식에 들어갈 수가 없죠. 마음이 언제나 나는 죄인이라는 정죄에 시달리고 안식 가운데 들어갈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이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래서 제가 그분 같은 경우에 그럼 그런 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안식에 들어가요? 내가 신앙 잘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그죠? 내가 신앙생활 잘해서 내가 잘 믿어서 안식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요. 오직 그러한 죄인된 나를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안식 가운데 들어가는 거죠. 그죠? 내가 죄인이어도 상관없어요. 그죠? 내가 잘못해도 상관없고 오직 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그 믿음만으로 우리가 안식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상황이 바뀌면 상황이 바뀌어서 안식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상황에 바뀌어서 안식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우리가 안식 가운데 들어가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내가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면 안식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잘 믿어서 안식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어 주실 때 오직 예수님만 믿어서 우리가 진정한 안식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혹은 우리 각 개인이 어떻게 죄인으로 발견되어지든지 상관없이 오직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만 나의 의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내가 죄인으로 또다시 발견되는 오늘 하루를 맞이하더라도 주님, 나의 의가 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날마다 안식 가운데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이 나의 의이신 것을 믿습니다. 저희는 비록 죄인으로 발견될지라도 우리가 안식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만 나의 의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직 주님만을 믿고 주님 안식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때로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있을지라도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모든 상황의 주권자 되어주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나의 의가 되어주시는 예수님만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 시간 잠시 하나님 앞에 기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좋습니다. 나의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생수의 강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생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가담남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생명의 뿌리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근원 되신 예수, 나의 뿌리 되신 예수, 나의 머리 되신 예수, 나의 근원의 근원 되신 예수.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생 되신 주님께서 우리 모두가 오직 예수의 사랑, 예수의 깊게 뿌리 내린 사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있는 사람, 예수의 이름으로 생명이 있는 사람, 예수께 속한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나라로 살아가도록 각 심령 심령을 주께서 준비하시고 예수께 깊게 뿌리 내린 사람들로 살아가도록 각 심령 심령을 경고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새 생명의 근원 안에서 살아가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상황과 관계없이, 우리의 믿음과 관계없이, 우리의 죄인됨과 관계없이 오직 우리의 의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드리기를 원하며, 날마다 죄인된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어려운 상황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나라로 우리를 날마다 안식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